반갑습니다, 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2020년 양력 6월달에 범띠 운세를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범띠분들 같은 경우 양력 6월달에는요, 다소 이동이 좀 많이 따르고요. 과연 이제 어떤 분들이 또 그런 이동이 따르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지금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20대 분들은요, 약간 이동운에서요, 이제 학업이라던가 아니면 취업, 면접, 이런 것들이 약간 조금 지역을 바꿔서 이동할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학업하시는 분들 중에 해외로 또 나가실 수 있는 운을 가지신 분들도 있고요. 약간 금전운은요, 뭔가 조금 뭐라 그럴까, 작은 어떤 금전들이 좀 많이 보였어요. 그래서 큰 금전의 이익보다는 작은 금전, 뭔가 작은 돈들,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니까 또 이 부분 좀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약간 20대 범띠분들은요, 뭔가 뚜렷한 재주를 하나씩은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전문성으로, 전문직으로 풀릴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전문직 그 하나로 평생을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고 하니까 뭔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은 약간 20대 범띠분들은 전문식으로 약간 예술성도 조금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술 계통이나 좀 이런 쪽으로 좀 알아보시거나 혹시 그쪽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윗사람의 조언이나 행동을 잘 눈여겨보시고요. 약간 기담으시면 뭔가 손해보다는 이익이 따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간 이동운이 좀 이렇게 강할 때는요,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좀 다른 쪽도 알아보시고 새로운 것도 알아보시면 의외로 또 좋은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30대 분들은 약간 몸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대요. 머리도 맑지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세 가지가 병합이 돼가지고 약간 잔병을 치를 수가 있다. 그래서 몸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 약하신 분들은 좀 건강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크게 뭐 이사수나 이동수는 그렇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굳이 이동을 하시면 오히려 손해가 따를 수가 있고요. 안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괜히 구설을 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전에 가지고 있는 직업이나 아니면 전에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일들로 그냥 계속 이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큰 변동수는 없다라고 말씀드렸고, 약간 병익수로는 이게 우리가 손목이라고 그러잖아요. 손을 많이 쓰시는 분들, 이게 손목이 약간 이렇게 통증이 올 수 있고요. 그리고 무릎이라던가 의외로 젊은 분들인데 오히려 한 부분을 많이 쓰는 분들이 좀 약간 몸이 그쪽으로 조금 안 좋을 수 있고, 기관지, 호흡 쪽으로 기관지나 코라던가 비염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조금 고생하실 것 같습니다. 6월달은 약간 사람이 주변에서 속을 썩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부리는 사람이나 사람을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일을 하는 직장에서 내 어떠한 인지도가 조금 소란스럽다. 그래서 뭔가 좀 소음이 많다, 잡스럽다, 좀 이렇게 좀 나오고요. 그리고 약간 가족과의 이별수가 좀 있어요. 그래서 집안에 혹시 좀 병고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조금 위기상 좀 고비가 올 수가 있다. 뭐 크게 안 좋지는 않은데 뭔가 한 번은 겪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을 하라고 합니다. 일단은 직장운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간다라고 하니까 요것도 크게 고민은 하지 않으시는데, 일단은 약간 주변에서 누군가가 나를 배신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특히나 연애하시는 분들 또는 남편이나 아니면 와이프 이런 문제성에서도 약간 서로를 믿는 것은 좋은데 조금 더 단도리를 잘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주변에서 어수선하다 이런 게 조금 많이 느껴졌고요. 40대 범띠분들은요, 의욕은 왕성해요. 뭔가 자꾸 새로운 것을 찾고 또 새로운 데서 자꾸 일거리가 들어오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일이 생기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막 동분서주를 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동서남북으로다가 금전이 약간 많이 이렇게 널려져 있는 것으로 봐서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동서남북으로다가 해서 금전문이 사방으로다가 퍼져 있으니까 이리저리 사람도 만나고 자꾸 움직임을 가지면 아마 제가 봤을 땐 영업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남을 위해 봉사활동을 조금 많이 하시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여행을 다녀오시다 보면은 약간 좋은 아이템도 얻어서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플러스가 요인이 많이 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여행도 많이 다니시면 좋아요. 자, 50대 범띠분들입니다. 아, 이분들은요, 몸은 건강해요. 겉에서 보면 몸은 건강한데 속에 화병으로 조금 이렇게 좀 있는 분들이 많아 보였고요. 그리고 또 우울증, 뭔가 가족인데도 뭔가 외톨이처럼 뭔가, 그리고 또 형제지간이나 이런 데에서는 좀 뭔가 이렇게 서로 대화가 잘 안 통하다 보니까 왕래도 적어지고, 그래서 6월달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자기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주변을 봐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보다 나를 뭔가 막 욕을 하고 자꾸 뭔가 이렇게 해코지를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로 약간 속을 썩는다. 이렇게 나왔고요. 남편이 좀 아프거나 아니면 아내가 아프거나 좀 요런 분들은 조금 병원 출입이 좀 6월 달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사업하시는 분들은 보니까 자꾸 새로운 계약건이라던가 자꾸 새로운 데서 뭔가 이렇게 거래 성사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전에 있던 어떤 그런 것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어떤 일거리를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직업을 변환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새로운 어떠한 이렇게 그런 곳을 뚫으라는 얘기겠죠. 제가 뭐 사업을 안 하다 보니까 용어를 잘 모르지만 자꾸 거래처를 뚫으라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사업운 같은 경우는 금전이 뭔가 좀 원활하지 않았던 부분들은 이런 부분은 은행권이라든가 아니면 주변에서 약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요지가 보여서 6월 달에는 약간 금전으로 조금 고민하던 게 조금은 소홀하게 넘어갈 수가 있다. 위기가 넘어가는 거지 해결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관재가 걸려 계신 분들은 약간 송사건에서 좀 좋게 마무리가 될 수가 있고 또 좋은 소식, 또 좋은 귀인의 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뭔가 동분서주, 뭐 내가 뭔가 집안일로다가 뭔가를 알아볼 일이 좀 생긴다. 그래서 6월달은 내가 굉장히 뭐랄까 마음이 굉장히 바쁘다. 이런 표현이 조금 맞을 것 같습니다. 자, 70대 범띠분들은요, 약간 꽃향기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6월달은 집안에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약간 조금 여행을 좀 많이 다니시고 하시다 보면은 기분도 나아지시고 또 한결 가족과도 좀 대화 소통해서 조금 가족을 좀 찾게 되는 일들이 생기고 뭔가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족에 조금 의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전이라던가 아니면 특히나 뭐 이제 70대 분들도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매매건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이렇게 속 시원하게 탁 터지지는 않는데요. 그러나 자꾸 주변에서 자꾸 이렇게 이제 드나드는 사람들 소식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아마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수국황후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방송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웬만하면 이렇게 띠별 운세를 할 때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워낙에 사람이 이 태어난 생년월일이 다 다르고요. 시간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신점을 볼 때는 사실상 시간을 중요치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이라는 건 태어난 기운에 따라서 모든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여서 아, 요건 조심해야 되겠다, 요거는 조금 그냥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알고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종합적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드리면요. 이 양력 6월달에 범띠분들은요, 굉장히 움츠려 있는 기운이 아니라 굉장히 활동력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부분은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면 되겠구나. 그러면 돈도 생기고 사람도 생기고 아, 좋겠구나. 특히 공부하시는 분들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요. 주변의 친구분들한테 도움받을 일도 있으니까 뭐든지 활동력 있게 해서 양력 6월달 여러분들 범띠분들 화이팅 하시고 활기차게 좋게 행복하게 넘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